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큐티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로 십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지금 사도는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며 주님이 재림하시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조롱하는 자들을 향하여 논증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사도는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생각나게 하는 말씀이죠. 상대성 이론이 무엇인가요? 시간은 절대적이지 않다. 공간에 따라 다르게 흐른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지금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도 다르게 흐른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상대적이죠. 사람들 편에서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다가 지칠 만큼 오래 기다렸다고 생각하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우리 인생은 하나의 점에도 못 미치는 시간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멸망당할 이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그 마음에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구 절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우리는 나를 중심으로 우주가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죠. 사도는 그렇게 하나님의 시간을 묵상하다 보니 깨달음이 왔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늦으시는 이유가 있구나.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나요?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지만 예수님은 모든 인류가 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당장 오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의 믿지 않는 친구들, 여전히 믿지 않는 가족들을 생각하면 좀 유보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렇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 생각이 달라지는 것처럼 예수님의 마음이 그러하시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이것에 관해 직접 말씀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오늘 말씀과 일치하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듣고 결단할 기회를 얻게 될 것이라는 말이죠. 그때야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는 계속해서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 복음 전파는 급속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천구백 년 동안 복음에 대해 닫혀 있었죠. 불과 백여 년 전에 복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최근 백 년 안에 급속도로 복음이 전파되고 있죠. 앞으로는 더 빨라질 것입니다. 아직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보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향후 오십 년 안에 복음이 다 전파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교통수단의 발달과 미디어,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 복음 전파는 가속화될 것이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결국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아무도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 언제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갑자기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갑자기 오시는 예수님을 가장 잘 맞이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베드로는 그 질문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예수님이 갑자기 오시는 것이 분명한데 우리는 예수님이 그렇게 갑자기 오셨을 때 어떤 사람으로 발견되어야 하겠느냐는 질문이죠. 이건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매일 눈을 뜨면서 해야 할 질문이죠. 오늘 예수님이 오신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오셔도 부끄럽지 않게 살게 해주십시오. 이러한 질문과 기도를 드리며 살아가는 삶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삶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찬송가를 늘 부르고 있죠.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예수님이 갑자기 이렇게 오신다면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한가요? 이 찬송가 가사에 분명히 나와 있죠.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예, 그렇습니다. 베드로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한가요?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죠. 한 달 후에 개인적 종말이 오게 된다고 할 때 우리들은 어떤 태도로 남은 한 달을 살아갈까요? 아마 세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첫째는 정욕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죠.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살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맛있는 거 다 먹어보고 못 해본 거 다 해보고 욕망이 불러일으키는 모든 것들을 다 해보고 죽으리라고 생각하며 죄든 아니든 따지지 않고 그저 욕망이 부추기는 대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떨까요? 허무죠. 아무리 쾌락을 누려도 곧 죽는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으니까요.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더 허무해지고 맙니다.
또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두려움에 사로잡혀 떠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죽음이 나에게 닥쳐온다는 사실이 공포로 느껴져 무력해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눈물만 나오고 탄식만 나오는, 마찬가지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죠. 아니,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이럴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그렇죠. 자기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십자가로 다 씻김받고 용서받은 확신이 없는 사람은 죽음을 앞에 두고 공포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사람들이죠. 한 달 남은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그동안에 자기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그동안 자기가 잘못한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자기의 몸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증하기도 하고요. 자녀들을 모아놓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간증하며 자녀들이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잘 믿으며 살라고 유언도 하고, 그동안 가난한 사람들을 돕지 못했던 것을 생각하며 기부도 하고, 천국의 보화를 쌓아놓기 위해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기도 하고요. 이렇게 주님 앞에 갈 생각을 하며 그 어느 때보다도 거룩하게 자신의 몸과 마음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이 세 부류의 사람들 중 나는 어떤 부류에 속하나요? 첫 번째, 죽으면 끝이다 생각하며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두 번째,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생각을 하며 그 나라에 들어갈 준비를 갖추는 사람인가요? 나는 어떤 사람에 속하나요? 대답할 수 없다면 질문을 다르게 해보죠. 그러면 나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한가요? 예, 세 번째 사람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는 사람, 예수님을 만날 소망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마음에 드는 방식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거룩하게 사는 것이죠. 감리교 운동을 일으키신 존 웨슬리 목사님이 노년에 이르렀을 때에 어떤 젊은이가 물었습니다. 만약 내일 밤 열두 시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신다면 지금부터 그 시간까지 무엇을 하겠습니까? 웨슬리 목사님은 조용히 하늘을 쳐다보더니 환한 미소로 대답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하던 일을 그대로 계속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레 아침에는 천국에서 주님을 만나 뵙게 되겠죠. 매일매일을 부끄럼 없이 살아왔기에 이제 죽음을 통보받았다고 해서 새삼스럽게 어떤 일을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가요? 그런 삶을 오늘 한번 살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으시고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기를 기다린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러니 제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한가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아직도 주님께 돌아오지 않고 있는 자들에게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언제 오셔도 주님 앞에 거룩하고 경건하게 발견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니, 오늘 오셔도 기쁘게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